당신 때문에. 사랑꽃 산수유. 장효식. 지금은 헤벌레 웃고 있지만 난 참 많이도 울었지요. 더덕더덕한 수심의 몸을 보세요. 꿈꾸는 사람 보고 웃었다고, 봄바람 난 사람 부추겼다고, 해마다 가을이면 삭신을 두들겨 맞고 내 분신인 아이들은 잡혀갔지요. 새댁 이빨 손톱 다 부수고 아낙네들 잠 못 들게 해놓고는 왜 또 와서 웃느냐고요? 그래도 내가 좋다고 바라보는 당신 때문이지요. 나처럼 웃고 있는 당신 때문이지요.